한국이 미국을 구워 삶으려 하고 있고 토끼 눈이 되어가는 북한입니다. 역사적으로 북미 간 대화는 언제나 군사적 긴장이 고조될 때 이루어졌습니다. 북미 간 대화를 적극적으로 중재하고 있는 최근 한국 외교는 군사적 긴장이 약할 때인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것이 이전과 다른 점입니다. 그리고 북미 간 합의는 성사된다 해도 반드시 이루어질 보장이 없다는 것도 우리는 역사를 통해 충분히 학습했습니다. 역대 북미 간 합의 중에 가장 구체적으로 세세한 내용까지 합의했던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체결된 북미 제네바 합의가 있습니다. 제네바 합의는 인권운동가 출신이며 박정희 정권 말기이던 칠십칠 년 일월부터 전두환의 신군부가 쿠데타로 정권을 잡았던 팔십일 년 일월까지 미국 대통령을 지낸 지미 카터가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북한을 전격 방문합니다. 북미 간 군사적 긴장감이 오르고 군사 충돌이 우려되던 제일 차 북핵 위기에 개인 자격임을 밝히며 북한을 방문해 북핵 문제와 관련한 북미 협상을 진행했으며 이 협상 결과로 북미 간 제네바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당시 김일성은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에게 김영삼 전 대통령과 정상회담 중재를 요청했으나 그 몇 주 뒤에 김일성이 사망함으로써 남북 정상회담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제일 차 북핵위기는 천구백팔십구 년 시작되었는데 미국 정찰위성이 북한 영변에 있는 원자력 연구소에 플루토늄 재처리 시설을 확인하게 되고 천구백구십삼 년 북한이 핵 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하면서 북미 간 군사적 충돌위기가 높아지던 때를 말합니다. 한국은 러시아와 중국 그리고 구러시아 연방이던 동유럽과 수교를 맺었지만 북한은 천구백구십 년 즈음부터 미국의 수교를 요청했으나 거절당했고 한미연합군 북한 침공을 의심하던 시기입니다. 제네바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이유는 전쟁을 원하지 않았던 지미 카터의 중재와 빌 클린턴 대통령의 적극적인 의지가 있었고 북한의 당면한 문제인 경제 지원 약속, 북미 간 평화협정, 북미 간 수교라는 안전장치가 제네바 합의를 끌어냈습니다. 제네바 합의는 북한이 핵물질 추출을 중단하고 영변 핵시설을 폐기하는 대가로 미국은 경수로 발전시설 이 기를 건설해주며 경수로 운영에 필요한 기술 및 자금을 지원하고 발전 및 경제에 필요한 중유를 공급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가장 중요하게 받아들인 체제 보장에 대한 합의로는 북미 평화선언, 북미 수교, 한미 연합훈련 중지, 유사시 북한을 핵으로 공격할 수 있는 한국에 대한 핵우산 포기가 합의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네바 합의에 암초가 발생합니다. 경수로 건설에 대한 예산을 미국 상원에서 모두 삭감해버려 클린턴은 우방국에 경비 지원을 요청하기에 이르게 되었고, 평화선언 비준 또한 상원은 거절했으며 군사적 위협을 포기할 수 없다며 핵우산 포기에 대해서도 분명한 거절을 하였습니다. 냉전이 급격히 무너지고 있던 시기였지만 공화당 주류는 아직 냉전사고 그대로였고 군사 패권 포기에 대한 거부감이 클린턴 대통령과 정면으로 충돌하였습니다. 심지어 클린턴 미국 대통령은 미국은 이천삼 년을 목표 시한으로 총 발전 용량 약 이천 메가와트의 경수로를 북한에 건설해 줄 것이고 자신이 이 합의를 책임진다는 보장서한을 구십사 년 시월 이십일에 북한에 전달했는데, 당시 공화당이 장악한 상원에서 제네바 합의를 모두 부결시킴으로써 북미 간 관련 합의 이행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한미 합동훈련도 중단되지 않았고 북미 간 수교협상도 평화협상도 공화당이 장악한 상원에서 비준이 모두 부결되었습니다. 북한은 천구백구십사 년 북미 제네바 합의 이후 오 년을 기다리며 미국이 약속을 이행해달라고 요구했으나 클린턴은 상원을 설득하거나 협조를 구하지 못했고, 북한은 천구백구십구 년 핵연료봉 재처리를 재개하겠다 발표했으며 제네바 합의로 엔피티에 잔류하기로 한 북한은 이천삼 년 일월 부시 대통령이 북한을 악의 축이라는 비난을 하고 테러 지원국으로 조치하자 북한은 엔피티를 다시 탈퇴하게 되고 아이에이이에이 사찰 수용 요구에 사찰을 거부함으로써 제네바 합의는 그렇게 파기되었습니다. 부시가 집권한 이후 미국은 북한에 대한 신뢰가 없었습니다. 클린턴의 예에서 보듯 북미 간 당사자 직접 대화 방식이 가장 빠르고 효율적이며 현실적인 조건을 모두 포함한 협상 타결에 가장 적합하다는 것을 알 수 있지만, 부시는 육자회담을 만들어 비핵화 협상을 진행했고 육자회담 합의 진행은 제네바 합의와 마찬가지로 미국이 약속 이행을 하지 않아 다음 정권인 오바마 대통령에 의해 파기되었습니다. 제네바 합의가 진행되던 시기에 미국은 북한 핵발전소의 대체 에너지인 중유를 북한에 지원하기로 명시했지만 미국 상원 반대에 부딪혀 지속적인 공급 지연이 발생하게 되고, 이 문제는 경제의 기본 바탕인 심각한 전력난을 가져왔으며, 이때 한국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북한의 식량 지원 등을 하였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북한에선 고난의 행군 기간이 이어졌고 수십만 명의 북한 주민이 아사당하는 처절한 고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네바 합의와 육자회담 합의 이행 실패는 결국 양측이 신뢰를 구축하는 데 현재 가장 큰 장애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이런 경험을 통해 미국과 하나씩 주고받는 행동 대 행동 원칙을 주장하고 있으며, 미국은 북한이 핵과 관련된 시설 모두를 포기한 모습을 보여주거나 최소한 미국이 요구하는 시설 전체를 사찰하고 동결하는 조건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약속 이행을 둘러싸고 발생한 일 때문에 북미 간에는 근본적으로 신뢰가 없습니다. 신뢰가 없는 두 나라만으로는 합의 이행이 어렵습니다. 먼저 이행하면 당할 수 있다는 우려가 두 나라에는 현실적 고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든이 이대로 취임한다면 민주당이 조지아에서 승리해 비준을 담당하는 상원도 민주당이 차지하거나 현실성은 조금 떨어지지만 공화당이 이길 경우 트럼프가 어찌어찌해서 판을 뒤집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과 다른 정당이 상원을 장악한 미국은 설령 차기 대통령이 북한과 협상에 중대한 결정에 합의한다 해도 상원에서 관련 비준과 예산을 거부하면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저런 걱정을 하지 않으려면 한국이 공화당과 민주당 상원의원 중 각각 다섯 명 정도 구워 삶아놔야 북미회담이 성과를 거둘 때 안정적인 실행을 담보할 수 있겠습니다. 자칫 사 년 뒤 다음 미국 대선에 러시아 스캔들이 아닌 코리아 스캔들이 나올까 그런 염려가 조금 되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구워 삶아놔야 할 것 같습니다. 북한은 사실 북미 대화에 한국이 이렇게까지 적극적일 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이 아니면 북미 대화가 원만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한국과 모든 부분에서 협력하고 교류하는 것이 살 길이라는 것만 알게 되면 북한은 정말로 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